그런 거는 뭐 한번 이 정보계통 그 경찰 정보 요원들로 와서 이제 뭐, 뭐 자중하라고. 그래서 뭐를 자중하냐고. 나는 뭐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랬더니, 아, 그 사람도 확실히 얘기를 하네요. 아, 그 요즘 그런 거 있잖아. 그냥 그렇게 두리뭉실. 그래서 그 누가 얘기하는 거냐, 서장이냐 청장이냐, 뭐 자꾸 다 자꾸 고개 저으면서 위, 위 그러더니 결국은 뭐 제일 위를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그래서 그러면 그걸 어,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서류로, 어? 내, 나의 행동에 대해서 나 국민이니까 서류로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당신은 국민으로서 이러 이런 게 뭐 지금 상황에 안 맞으니까 하지 마쇼 라든지 뭐 협조든지 협박이든지 그렇게 서류로 해줘라. 그랬을 경우는 나 그대로 따르겠다. 두말 않고. 그 다음에 괜히 이런 식으로는 얘기하지 말아라.